자, 한번 볼까요? 음. 자, 문제 보시면 어, 일단 어, 뭐가 나오냐? 어, 요런 게 나오죠. 지수함수 하나 나옵니다. 이렇게. 자, 간단한 지수함수예요, 여러분들. y는 이의 x제곱이다. 자, 이런 지수함수가 하나 나오고, 어, 이건 문제에서 알려준 거예요. P점을 a, 이의 a제곱, 그 다음에 Q점을 b, 이의 b제곱이라고 하라고 알려줬어요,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에 어, 요직선. 자, 어디였어? 어. 자, 요거. 자, 요직선. 요직선은 기울기가 m이라고 했고, 요직선 기울기가 m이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요직선. 이 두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m이라고 했어요. 자, 이렇게 했어요. 자, 여기 좀 마음에 안 드네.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뭘 알려줬냐? 뭐 이런 관계식을 하나 알려줬어요. 에이비가 사 피비래. 피비의 네 배래요. 에이비가. 자, 근데 에이피비가 같은 선 위에 있네요. 자, 이게 얘 <clears throat> 다시 <clears throat> 피비의 네 배가 에이비다. 자, 그래서 나는 어, 피비를 잠깐 여기를 K라고 잡겠습니다. 요만큼의 길이를 K라고 잡을 거예요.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가 사 케이가 되겠네. 아, 그러면 비피의 길이는 삼 케이가 되겠네. 비피의 길이. 아, 미안, 쏘리. 에이피의 길이 삼 케이가 되겠네. 자, 근데 이 식 보세요. 에이비, 즉 삼 케이의 세 배가 어, 아, 미안해. 에이비, 사 케이죠. 에이비는 지금 사 케이입니다. 이 사 케이의 세 배가 씨큐다. 자, 그럼 여기는 십이 케이가 됩니다. 자, 이제 미지수 문제에서 몇 개 보여요? 미지수가 몇 개 보입니까? K는 내가 잡은 거고, 그거 빼고 문제에서 총 보이는 미지수 A, B 두 개밖에 없죠. 맞죠? 그럼 이런 문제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. 미지수가 두 개 있으면 연립방정식의 법칙, 미지수의 개수만큼 식을 뽑아내야지 내가 A가 뭔지 B가 뭔지 구할 수 있잖아. 연방을 풀어야 되니까. 아, 그럼 정보 두 개를 뽑아야겠구나. 즉 에이비에 대한 식 두 개를 뽑아야겠구나. 그게 뭘로 끝나냐? 닮음 두 번으로 끝납니다. 이 문제는. 그래서 쉬워. 자, 요 삼각형 갈게요. 자, 이 P점에서 수선 하나 내릴게요. 이렇게. 아, 그러면 요 길이는 이 P점의 Y좌표랑 같겠죠? 괜찮아? 이해됐어? 네, 여기서 영에서부터 여기 P점의 Y좌표 이의, 이의 A제곱까지니까 여기는 이의 A제곱일 겁니다. 얘도 마찬가지.
자, 요 길이 수선 하나 그었어요. X축으로. 자, 요 길이는 이의 B제곱인 거야. 요만큼. 이거는 Q점의 Y좌표랑 같겠지. 자, 그런데 이걸 왜 그러냐? 요 삼각형이랑 어, 지금 어, 요 삼각형이랑 지금 닮음이잖아. 왜냐하면 이 파란색 삼각형끼리 이렇게 평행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런 상태인 거에 새로 가, 다시 와서 그려줄게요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이게 파란색 선이에요. 여러분들 이게 파란색 선입니다. 그래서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지금 당연히 닮음일 거 아니야. 몇 대 몇 닮음이겠어? 여기가 삼 케이, 여기가 십이 케이, 삼 대 십이, 일 대 사 닮음이겠네. 아, 그러면 이 작은 삼각형의 높이 대 큰 삼각형의 높이도 일 대 사다. 괜찮아? 아, 그래서 이의 A제곱 대 이의 B제곱이 일 대 사다. 벌써 에이비에 대한 식 하나가 나왔네요. 자, 내항의 곱 이의 B제곱은 사 곱하기 이의 A제곱이다. 자, 이거는 이제 수원, 대, 그 저기 지수법칙. 사실 지수법칙 이거 이 지수법칙은 중이 때도 배우긴 합니다. 자, 얘는 이의 이제곱 곱하기 이의 A제곱이니까 얘를 이의 A 플러스 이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네. 자, 이거는 대, 수원. 괜찮아? 아, 그러면 B랑 A 플러스 이가 같네. 얘들아, 벌써 식 하나 뽑았어. 그럼 식 하나 더 있으면 에이비 영방 풀면 에이비가 구해지는 거야, 그냥. 자, 이렇게 했고. 자, 그 다음에 끝났어요. 자, 선생님이 이거 너무 작으니까 여기 확대해서 그려줄게요. 이렇게. 지금 뭘 확대해서 그렸냐? 삼각형 비오에이를 그렸어요. 비 오 에이를 그렸어요. 괜찮니? 그 위에 이 점에 이쯤에 P가 있어. 지금 P가 있는 거야, 선생님들. 괜찮아요? 자, 이 P점의 좌표가 이의 A제곱 콤, 아, 쏘리. A제곱 콤마 이의 A제곱인 거고. 자, 여기서 수선 하나 싹 내린 상태야, 지금 여러분들. 그리고 이 점의 좌표는 당연히 A, 영이겠네요. 자, 그래서 나는 이 점을 설명을 하기 위해서 D점이라고 일단 설정하겠습니다. 이 점. 괜찮아요, 여러분들? 이 점은 지금 이 점이다. 요 점 얘기하는 거야. 괜찮아? 네, D점. A, 영. 자, 그러면 요 길이가 지금 K고 요 길이가 삼 케이면 지금 이게 일 대 삼인 거 맞습니까? 그러면 얘도 일 대 삼이겠죠. 닮음에 의해서. 왜? 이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도 닮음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여기가 일 대 삼이면 당연히 여기도 일 대 삼이겠지. 자, 근데 A점의 좌표 어떻게 돼요, 여러분들? A점의 좌표. A점의 좌표. 자, 이 점의 좌표를 여러분들이 구해야 돼요. 여러분들. 어떻게 구할 거냐? 이제 뭐가, 뭐를 써야 되냐? 또 공수투 직방을 씁니다. 자, 얘는 기울기가 뭐라고 했습니까?
아, 마이너스 M. 자, 그러면 M이라는 기울기는 M, M부터 볼 거야. M이라는 기울기는 이 노란색 직선 요거 요거 요거. 자, M이라는 기울기는 이 점, 이 점과 이 점으로 기울기를 M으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, 여러분들? 자, 어떻게 표현되냐? M이라는 기울기는 B 마이너스 A분의 X좌표 빼기 X좌표, Y좌표 빼기 Y좌표, 이의 B제곱 마이너스 이의 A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네. 이게 M. 근데 이걸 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. 요걸로. 우리 방금 요거 구했잖아. 자, 얘를 요렇게 바꿔 쓸 수 있나요? A만 이항하면. 아, 그럼 얘를 이로 바꾸자. 아, 그러면 M이라는 애는 이분의 이의 B제곱 마이너스 이의 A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. 괜찮니, 얘들아? 네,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M이라는 기울기는 어떻게 되겠어요, 여러분들? 그냥 이분의, 자, 이거의 기울, 그냥 마이너스 붙인 거야. 이의 A제곱 빼기 이의 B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괜찮아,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내가 지금 뭐 할 거냐? 이건 조금 오래 걸려. 자, 이 파란색 직선 내 방정식을 구할 겁니다. 자, 기울기가 이거면서 어떤 점을 항상 지나요? 얘는 이 P점을 항상 지나는 직선이잖아요. 괜찮습니까? 자, 그래서 어, 이 직선을 일 번 직선이라고 하고 지금 일 번 직선의 직선의 방정식 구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y 빼기, 자, 이건 항등식, 즉 공수처에서 직선의 방정식 한 점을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는 a, 이의 a제곱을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는 항등식으로 이용해서 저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예요. 자, 이런 약한 거 체크하고 있어. 수하에 나온다, 직방. 예, 그래서 얘 어떻게 하냐? 기울기 y는 아, y 빼기에 이의 a제곱은 기울기에 이분의 이의 아이씨 이의 a제곱 빼기 이의 b제곱 가로치고 x 빼기 a. 자, 이게 일 번 직선의 직선의 방정식이야. 괜찮아, 여기까지? 아, 시간 다 됐네. 큰일 났네. 예, 됐어요? 자, 근데 A라는 점은 이 직선에 뭡니까? X 절편 맞아요? Y가 얼마일 때? 영일 때. Y에 영 집어넣어. 자, Y에 영 집어넣으면 이의 A제곱이, 자, Y에 영 집어넣었다. 자, 이분의 A 제, 이의 A제곱 어, 빼기 이의 B제곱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A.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괜찮습니까? 자, 양변에 이 곱하면서 뭐 하면 이게 X는 몇 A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될 거야. 예, 자, 시간이 없어서 그건 나중에 내가 영상 보내줄게. 찍어놓은 게 있어서. 자, 얘를 몇 A, 몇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얘가 몇 A, 몇 되면 일 대 삼이다 하면 A가 구해지겠네요, 여러분들.
알겠어요? 네. A가 구하면 B도 구해지겠네요. 그래서 닮음 두 번으로 그냥 끝내는 문제입니다. 자, 끝까지 푸는 건 제가 시간 관계상 네, 보여줄게요. 보내줄게요. 오케이, 여기까지. 자, 요거 가서 다시 한번 꼭 봐. 그러면서 뭐가 약한지 체크해 놓고 있으세요.